근데 나는 중학교 때 너무 재밌게 봤어. 왜 why? 내 인생이 그냥 씨발 이카리 신지였거든. 응? 진짜 너무 슬펐어. 하지만 에반게리온을 보면서 오히려 나는 힐링이 됐지. 하, 에반게리온. 여러분들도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진짜 그 에반게리온을 내가 언제 처음 봤냐면 중학교 때인데 삼촌 집에 놀러 갔거든요. 그때 양아지랑 같이 갔어. 근데 삼촌이 던전앤파이터 쌉고수셔가지고 막 나 던파 쩔해주고 막 레어 아바타 사주고 그랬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딱 놀러 갔는데 삼촌이 피자 사주시고.
신지가 감독의 정서를 표현한 캐릭터니깐 게 우울하지.
그쵸, 그쵸. 그래서 이제 에반게리온 그때 서를 보여주신 거야. 서. 에반게리온 티비판 말고. 하, 그때 에바 서를 보고 어 이거 에반게리온 너무 재밌는데? 에바 티비판도 봐볼까? 해가지고 이제 에반게리온 티비판 보고 막 그 뭐더라? 그 극장판 있잖아. 엔드 오브 에바도 보고. 하, 진짜 그렇게 나는 씹덕이 됐는데 왜 양아지는 에반게리온을 기억을 못하지? 어, 분명히 내 동생 그때 초딩이어가지고 피자만 먹은 건가? 어.